오직 이 세 단계만으로 메디케어 가입에 대한 교과서가 될 영상입니다. 1960년생 미국 시니어분들, 이제 메디케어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2025년이 왔습니다. 종종 메디케어에 대한 오해로 자신이 꼭 가입해야 하는 그 시기를 놓쳐서 평생 늦은 가입 벌금에 해당되셔서 매달 적지 않은 벌금을 함께 내시면서 정말 심적, 경제적으로 힘든 그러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러한 일을 방지하고자 오직 미국 1960년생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일단 직장을 통해서 medical적으로 그리고 처방약 부분에 있어서까지 완벽한 coverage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일단 늦추셔도 됩니다. 메디케어 가입을. 그리고 이미 소셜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메디케어 가입을 따로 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메디케어 혜택을 받게 되십니다. 메디케어 카드를 곧 받으실 거예요. 자, 이제 메디케어 가입을 해보실까요? 자, 스텝 1. 일단 메디케어 가입이 가능하신 상태인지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자, 미국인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조건들인데 이 기본적인 요건들이 충족되지 않아서 메디케어 가입에 해당되지 않으시는 경우가 있으십니다. 자, 미국에서 세금 신고 10년 이상 그리고 영주권을 받으신 지 5년 이상이 지나셔야 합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 두 조건이 만족을 하셔야 메디케어 Part A, 메디케어 Part B 이 혜택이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다 가능하십니다. 이 말을 해석하자면은 예를 들어서 영주권 받으신 지 1년밖에 안 되시는 그러한 경우 아예 늦은 가입 벌금 등에 해당되지도 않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미국에서 세금 신고 10년 이상이 안 되신 경우 자신의 소득 수준에 따라 그리고 세금 신고하신 그 연수 등등에 따라 정말 다양한 적절한 다른 옵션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지역 메디케어를 전문으로 하시는 licensed agent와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결정을 하세요. 자, 여기에서 다들 정말 궁금해 하시는데 저 같은 전문 licensed 메디케어 에이전트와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 fee가 도대체 얼마나 들어요? 라고 궁금해 하십니다. 기본적으로 메디케어에 대한 상담을 하실 경우 무료 상담입니다. 걱정 마시고 전문 licensed 메디케어 에이전트와 충분히 상담을 하세요. 자, 스텝 2. 이러한 조건들이 다 가능해서 메디케어 가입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은 꼭 자신의 생신달을 기준으로 앞으로 석 달, 뒤로 석 달, 이 기간 동안에 메디케어 신청을 하셔야만 합니다. 자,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서 메디케어 가입을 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 ssa.gov에서 직접 신청을 하시는 경우, 자, 이 방법을 하시려면은 웹사이트 상에서 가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이용이 원활하신 분들, 편하신 분들이 괜찮으시겠죠? 아시다시피 보안상의 문제로 아주 secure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메디케어 가입을 하는 두 번째 방법, 800-772-1213 이 번호로 전화를 하셔서 메디케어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통은 본인 확인을 위한 전화 예약을 잡게 되십니다. 자, 1번, 2번의 방법 모두 조금 힘드신 경우에는 전문 licensed 메디케어 에이전트에게 요청을 하셔서 도움을 받아 메디케어 가입을 하시는 방법도 있으십니다. 자, 스텝 3. 자, 메디케어 가입을 한 후에 어떤 분들은 몇 주 만에, 어떤 분들은 몇 달 만에 메디케어 카드가 나오셨을 거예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메디케어 카드에 이렇게 본인의 이름, 그리고 고유의 메디케어 번호, 여러 가지 숫자와 알파벳이 mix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디케어 Part A와 메디케어 Part B 이렇게 시작하는 날짜가 완벽하게 보이시는 분들은 이제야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가입을 하실 건지 아니면 메디케어 Supplemental plan과 처방약 보험을 따로 이렇게 가입을 하실 건지 이야기하실 수 있으시죠. 처방약에 대한 혜택을 꼭 가지셔야 되기 때문에 이 3단계까지 온 겁니다. 처방약에 대한 혜택은 이 메디케어 카드에 없습니다. 메디케어 Part A, hospital에 대한 coverage, 메디케어 Part B, medical적인 의사 선생님 만날 수 있는 coverage, 이 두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처방약에 대한 coverage는 없기 때문에 이 처방약에 대한 혜택을 꼭 가지셔야 벌금에 해당이 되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 스텝 3까지 완벽하게 끝내셔야 합니다. 어떠한 메디케어 플랜을 선택할까라는 데 있어서 이 또한 개개인의 사정에 따라 개개인의 소득 수준, 라이프 스타일, 또한 각 state에서 보조하는 각종 프로그램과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러한 메디케어 플랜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많은 보험회사의 플랜을 다 다루시는 저 같은 메디케어의 특성화, 전문화된 에이전트를 잘 선택을 하셔서 도움을 잘 받길 권해드립니다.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저는 미국 보험료, 병원비에 대한 확실한 솔루션을 드리는 뉴저지, 뉴욕, 코네티컷 licensed 전문 메디케어 에이전트 강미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